A 더하기 이비는 x제곱 더하기 사엑스와이 플러스 오와이고요. 이에이 플러스 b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칠와이예요. 이때 에이 마이너스 삼비의 값을 구하려면 일단 요 식에다 두 배를 하면 이에이 플러스 사비가 되고요. 요 식에서 이에이 플러스 b를 빼주면 이에이 플러스 사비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가 돼서 삼비가 되겠죠. 그럼 계산해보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팔엑스와이 플러스 십와이에서 아래식을 빼야 되겠죠? 뺄 거니까 얘네들 부호가 다 바뀌어요. 그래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칠와이가 되고요. 소거되고요. 육엑스와이 플러스 삼와이가 돼요. 이 값은 삼비의 값인 거고요. 그럼 삼으로 나누면 b는 이엑스와이 플러스 y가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시 두 배를 해볼까요? 두 배를 하면 이비는 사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가 되죠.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식에서 요 이비를 빼주면 a가 되겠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오와이에서 사엑스와이 이와이를 뺄 거니까 부호를 바꿔줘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소거되고 x제곱 플러스 삼와이가 돼요. 자, 이것은 누구의 값이에요? a의 값이에요. 자, 우리가 원하는 것은 a에서 삼비를 빼야 돼요. 자, a는 x제곱 플러스 삼와이고요. 삼비는 육엑스와이 플러스 삼와이예요. 괄호 풀어주면 x제곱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육엑스와이 마이너스 삼와이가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소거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육엑스와이가 돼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